안녕하세요. 온리뷰 시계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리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희입니다.
네.
아, 오랜만이네.
오랜만이에요. 아, 진짜 오랜만입니다, 이거. 거의 저희 온리뷰 시계 초창기 때? 그때 좀 뵙고 소개해드리고.
바로 한번 볼까요?
네네. 쫙 가겠습니다. 나 오늘 안 찰 거기 때문에 장갑 안 낄 거야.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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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자.
IWC 다빈치.
네, 다빈치.
네.
아, 레오나르도 다빈치 할 때 그 다빈치인가요?
네.
그래요?
네.
뭘 기념해서 만들었나요?
원래 이제 다빈치라는 그 IWC가 컬렉션을 보유하고 있어요. 약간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제 천재다 보니까 약간 그런 거에 헌정하는 그런 건데, 그거랑은 별개로 그냥 그 쭉 이어져서 내려와서 이제 신형으로 나온 거죠.
네. 신형이라 하시면 2010, 아, 신품이네요.
디자인 자체가 2017년. 네네.
완전 신상 따끈따끈한.
신품. 네.
그럼 좀 자세한 특징이나 이런 거 좀 소개해 주십시오.
네. 굉장히 이제 심플하고요.
네.
이제 40mm 사이즈에 이제 세컨 핸즈만 이제 지금 블루 핸즈예요. 제가 움직이면 이런 거는 이제 시계를 이렇게 움직이면
안 보여, 여기. 아, 간다! 보인다, 보인다! 오, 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이죠?
그러네. 그 초침만 지금 파란색으로 반짝반짝.
네네네.
네. 보이시죠?
예, 굉장히 이제 입체감이 있고 이제 시간을 읽기에도 편한 것 같아요.
네.
이제 아라비아 숫자로.
네. 6번, 6시만 지금 없고, 6시가 날짜인가요?
예, 6시 방에 날짜창을.
네. 6시 방향에 날짜창만 있고.
그리고 악어 가죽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아, 이거 악어구나.
이게 악어. 네.
아, 악어, 오.
고급스럽고.
물어, 물어. 네.
앙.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빨리 가야 돼.
40mm.
40mm라고요?
네네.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렇게 커 보이진 않은데?
이런 이쪽 부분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 러그 부분 때문에 이게 독특한 게 이쪽 러그 부분에 이런 게 스트랩이 연결돼서 이게 움직여요.
한 39mm 정도 느낌인데요? 원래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기 쇠 부분, 스틸 부분 보세요.
아, 네. 그 가죽 스트랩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아, 그 옆에 그,
여기에는 이제 빨간 동그라미. 네, 이게 움직여요.
같이 움직이는구나.
네, 같이 움직여요.
일체형이에요?
그쵸.
그래요? 확실해요? 좀 확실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서로 나온 건데요. <laughs> 이게 더 감아주게 되어 있다는 거.
<laughs>
네.
네네. 오, 네네.
굉장히 신박하지 않아요?
옆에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측면.
자, 측면, 옆구리 라인.
네, IWC 보이시나요?
네.
굉장히 얇고
그러게요. 오토매틱인데 얇아요.
이제 드레스 워치로 굉장히 좋다는 거죠.
자, 등판 보겠습니다. 등판.
등.
와우. 이거 IWC로 왜 이렇게 쭉 이렇게 그어놓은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뜯지 말라고?
아, 그거는 아니 스티커 붙여 있는 거예요, 백 케이스에.
아, 새 거라서?
네, 새 거라서.
아.
그 IWC가 이제 International Watch Company의 약자예요.
네.
여기 자세히 보면 써 있어요.
써 있어요. 그리고 다빈치 오토매틱.
네. 다빈치. 이제 고급 모델은 이제 이것을 이제 지향하고 있잖아요. IWC 지금 산토니.
아, 이태리 가죽.
네네, 이태리 가죽 명가.
근데 이 다빈치 모델에 지금 적용되어 있는 이 스트랩도 이제 산토니.
가죽은 이태리지. 와, 그러면 뭐 사실 IWC가 그냥 고가는 아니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장면들이죠.
그쵸, 그쵸. 이런 디테일까지 신경을 다 쓰는 게 진짜.
네. 전면 전체 샷을 제가 한번 쭉 훑어볼게요.
좀.
쫙. 우와.
때
이건 진짜 그 소지섭이나 정우성, 뭐 이정재 이런 분들이 딱 착용해야 어울릴 것 같은데? 멋있다. 시계의 어떤 그 느낌이 굉장히 젊어요.
그리고 고급스러워.
네, 고급스럽고 젊고 굉장히 유학파 느낌 나고.
제가 살짝 움직여볼게요. 약간 이런 느낌. 맞아요. 느낌이 지적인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아요. 왠지 공부만 잘하는 게 아니라 운동도 잘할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
착용했는데 명문대생 같아요.
다재다능한.
다재다능한.
공부만 잘하는 막 그런 게 아니라, 막 노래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다재다능. 아, 다재다능. 알았어요. 다재다능.
네.
다빈치가 실제로 그랬잖아요.
아.
1980년대 그런 클래식한 감성과 약간 심플함을 이제 영감을 받아서 만든 디자인이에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굉장히 여러 분야에 다재다능했기 때문에.
맞아요. 좀 질투가 날 정도죠, 사실. 뭐 그림이면 그림, 뭐 천문학, 뭐 다.
오니 한번 해볼까요?
네. 나는 안 어울리는데?
괜찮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아니야.
아니, 다재다능.
아니야, 나는 다재다능하지 않아.
이걸 착용함으로써 다재다능.
<laughs>
<laughs>
나는 많이 부족해, 난. <laughs> 저는 약간 보니까 확실히 한 42mm 정도는 돼줘야 이게 좀 약간 맞는 것 같아, 나한테는. 솔직하게. 이게 비싸다고 다 좋은 게 아니거든. 나한테 어울려야지.
어울려야 좋지.
저는 또 그리고 다재다능하진 않아요. 예. 약간 아파. <laughs> 네. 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뭐 IWC 다빈치 2017년 맞이 뭐 악어 가죽이고 뭐 가죽의 명가 이태리에서 만들었고 다 좋아요.
네.
가장 중요한 건 가격대 아닙니까? 꼭 가라.
얼마일까요?
IWC.
아니, 요 모델 같은 경우 힌트를 먼저 드리면은 저희가 많은 IWC의 고가 모델들 여러 가지 했지만
네. 많이 했죠. 4천만 원대도 하고 막 2천만 원대도 하고. 완전 상당히 IWC 중에서 그러면 우리가 항상 우리 저 같은 서민들이 추구하는 합리적인 건가요?
IWC 낮은 편이에요. 아, 그죠, 그죠. 상당히 낮은 편이에요. 그쵸?
접근성이 좀 있나요?
저건 좋죠?
그래요? IWC인데?
좋아, 좋아. IWC에서 오, 비슷했어요.
600만 원. 진짜?
거의 맞았어요.
얼마?
이 IWC 다빈치의 모델은 이제 가격은 675만 원입니다.
네. 와.
One shot one kill!
와, 대박. 나 처음이야.
<laughs>
처음이야. 아니, 그냥 찍었는데.
오, 맞아요, 맞아요.
오. 아, 그래도 저한테 너무 비싸요.
그러니까 그 비싸던데 IWC에서 접근성이 좋고 이제 다재다능한 느낌.
네. No.
근데 디자인이 진짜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예뻐요. 근데 정말 예쁜데 저한테는 좀 어울리진 않긴 한데 여러분들 어울리실 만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윤님도 굉장히 잘 어울리시고. 자, 여러분들 이제 오늘 소개해드렸던 모델 IWC 다빈치 모델이었습니다. 2017년도 신상품이었고요. 보시다시피 택도 안 띄었어요. 네, 우리 협찬해주신 본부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laughs> 저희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온리뷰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페이스북, 유튜브 전부 다요.
네이버 TV.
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안녕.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시계를 뽐내고 싶다면 이제 더 이상 유튜브 댓글이나 페이스북 메시지로 방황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카카오톡 온리뷰가 있습니다. 아시잖아요. 친구 추가하셨나요?
들어와.
<laughs> 친구 추가하셔서 문의하시면 네, 여러분들 관계자분이 답변해 주실 겁니다.
네, 들어오세요. <laughs>
이제 앞으로는 카카오톡 온리뷰에서만 여러분들의 시계를 뽐낼 수 있습니다.